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 개청한 괴산 행정문화센터를 방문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괴산 행정문화센터는 괴산 지역 공동체 활성화와 문화, 복지, 행정서비스 제공을 위하여 개청되었습니다.
괴산행정문화센터는 총 사업비 백구십육억 원을 투입해 괴산행정문화센터와 커뮤니티 비즈니스 센터로 건축되었는데요. 주민 동아리실, 괴산읍 행정복지센터, 작은 도서관, 회의실, 행복상담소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춰 지역 공동체 활성화와 문화, 복지, 행정서비스 제공을 위한 복합적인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일 층은 주민소통실과 민원행정실, 이 층은 회의실과 작은 도서관, 삼 층은 동아리실, 대회의실, 사 층은 카페 휴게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먼저 일 층으로 둘러볼까요? 일 층 입구 들어가면 괴산읍 시가지 생활쓰레기 배출 요일과 함께 재활용과 관련된 캠페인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. 괴산군의 재활용품 교환 사업인데요. 폐건전지, 페트병, 종이팩을 반납하면 건전지와 종량제 봉투, 화장지로 교환해주는 사업입니다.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었답니다. 괴산행정문화센터에서는 직접 민원 요청도 가능하고 대한법률구조공단의 상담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무인 민원기를 사용하면 부동산 등기사항 증명서를 제외한 모든 서류를 무료로 출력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쉬어갈 수 있는 공간에서는 여가활동 프로그램 샘플 동영상을 비롯해서 다양한 괴산군의 정책들과 소식도 확인 가능했답니다.
매월 업데이트되는 괴산군의 소식 정말 알차죠?
괴산군 희망나눔 냉장고는 주민들의 후원으로 운영되며 기초수급자, 차상위 계층 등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면 작은 도서관이 보입니다. 작은 도서관은 정말 깨끗하게 운영되고 있었습니다. 다양한 도서들과 쉬어가는 커뮤니티 공간까지 완벽했는데요. 도서를 보며 시간을 보내기 정말 좋았습니다. 일상의 여유를 느끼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작은 도서관을 들려보시기 바랍니다. 괴산에 새로 개청한 괴산군 행정문화센터. 앞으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된다고 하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.
시민분들은 물론 누구에게나 열린 공간이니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안녕!